이천이십육 년형 K 백육십 가디언 지프의 최신 성능과 기술을 지금 영상에서 확인하세요. 채널 구독하고 한국 전술 차량의 미래를 함께 만나보세요. 이천이십육 년형 K 백육십 가디언 지프는 한국 방위 산업에서 새로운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첨단 기술과 강력한 오프로드 성능을 바탕으로 이 차량은 군사작전은 물론 전략적 임무에도 완벽하게 대응할 수 있는 차세대 전술 차량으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K 백육십 가디언은 극한의 환경을 고려하여 설계되었으며 사막, 눈 덮인 산악 지형, 밀림 등 어떤 지형에서도 안정적인 주행 성능을 자랑합니다. 전면 방탄 설계와 최신 서스펜션 시스템을 통해 전투 상황에서도 최상의 안전성과 승차감을 제공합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는 파워트레인이 대폭 개선되어 하이브리드 엔진이 탑재되었습니다. 이 엔진은 삼 점 이 리터 디젤과 전기 모터의 조합으로 약 사백이십 마력의 출력을 발휘하며 연료 효율성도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최고 속도는 약 시속 백육십 킬로미터에 달하며 최대 주행 가능 거리는 약 팔백 킬로미터로 장거리 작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최신 자동 내비게이션 시스템, 스마트 군용 센서, 드론 연동 시스템이 통합되어 전장 상황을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통제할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외관 디자인 또한 업그레이드되어 최신 엘이디 라이트, 위장 도색, 야간 작전용 적외선 카메라가 탑재되어 야간 작전에서도 뛰어난 성능을 발휘합니다. 내부에는 방탄 유리, 원격 제어식 무장 마운트, 인체공학적 시트가 장착되어 장시간 작전 중에도 탑승자의 피로를 최소화합니다. 십 곱하기 육 구동 시스템 덕분에 험지 주행 능력도 매우 뛰어나며 모래, 진흙, 자갈 등 다양한 지형에서 탁월한 기동력을 보여줍니다. 이천이십육 년형 K 백육십 가디언은 사이버 보안 측면에서도 크게 강화되었습니다. 군용 암호화 통신 시스템, 이엠피 방어 기능, 자동화된 인공지능 방어 시스템이 탑재되어 전자전 및 해킹 시도에도 대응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열감지 센서와 마이크로 드론 런처가 탑재되어 적의 위치를 빠르게 식별하고 정밀 타격을 지원합니다. 또한 차량에는 원격 제어가 가능한 무장 포탑이 설치되어 있어 차량 내부 또는 외부 안전한 장소에서 제어할 수 있습니다. 칠 점 육이 밀리미터 기관총 또는 대공 무기를 장착할 수 있으며 첨단 화재 억제 시스템과 자동 응급 의료 키트가 기본 탑재되어 긴급 상황에서도 신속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K 백육십 가디언은 현재 한국군뿐만 아니라 여러 아시아 및 나토 동맹국들의 관심을 받고 있으며 일부 국가는 자국군의 도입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한국의 방산 기업들이 국제 기준에 맞춰 설계 및 생산하였으며 세계 방산 시장에서도 경쟁력을 입증받았습니다. 이천이십육 년 국제방위산업 전시회에서는 큰 주목을 받으며 올해의 전술 차량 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이처럼 K 백육십 가디언은 단순한 군용 차량을 넘어 한국의 기술력과 방위 자립의 상징으로 자리잡고 있으며 미래 전장의 모습을 미리 보여주는 대표적인 전술 플랫폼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현대전의 복잡한 요구사항을 모두 충족시키는 K 백육십 가디언의 활약이 앞으로도 기대됩니다.